잠언 4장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우리 같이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의 은혜로 살아갑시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의 은혜로 살아갑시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죄와 싸운다는 것은 마귀와 세상 그리고 나 자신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치열하고 힘든 싸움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틴 루터는 우리가 마귀와 싸우거나 세상과 싸우는 것보다 더 힘들고 더 치열한 싸움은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에 동의를 하십니까? 정말 <clears throat> 마귀와 싸우는 것이나 세상과 싸우는 것보다도 나 자신과 싸우는 것이 가장 힘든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나 자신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내가 내 자신의 무엇과 싸운다는 말입니까? 그건 바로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내 안에서 내 마음이 날마다 싸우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것은 신앙생활 가운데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 왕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다른 모든 것을 지키는 것보다도 내 마음을 지키는 데 힘을 써라, 이 말씀입니다. 다른 모든 것들을 지키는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는 데 힘을 써라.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마음은 항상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신 적이 있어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을까요? 사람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다 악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렇게 사람들이 마음으로 계획하는 것마다 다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신 적이 있어요. 그 결과가 어땠는가? 그 결과가 온 땅에 죄로 가득 찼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마음으로 계획하는 것들마다 다 악하기 때문에 이 땅은, 온 땅은 죄로 가득 찼습니다. 창세기 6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이 땅에 죄악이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 땅이, 온 땅이 무법천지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무법천지가 됐어요. 사실 지금 이 말씀은요, 이 창세기 6장의 말씀은 노아 시대 때의 이야기입니다. 노아 시대 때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그건 그 시대 사람들만의 이야기고 지금은 법이 있고 질서가 잡혔으니까 괜찮을까요? 그 시대만 그렇고 지금은 괜찮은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항상 마음으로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예나 지금이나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담과 하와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원죄. 다시 말해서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요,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천성적으로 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여러분, 자석은요, 쇠붙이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자석은 자꾸 쇠붙이를 끌어당겨요. 이렇게 우리 사람들도 우리 안에 죄성이 있다 보니까 죄로 끌리게 되어 있어요. 죄가 있는 곳에 자꾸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죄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지켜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죄로 끌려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의 마음을 밭으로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밭으로 비유하셨어요? 여러분, 이 밭을 그냥 방치해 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밭을 그냥 방치해 두면 밭이 저절로 싹이 나서 열매를 맺습니까? 그러면야 농부들이 땀 흘려 수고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 한여름 밭은요, 하루만 손이 안 가도 금방 표가 나요. 날마다 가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밭은 날마다 가꿔줘야 돼요. 그냥 방치한 밭은요, 쓸모없는 잡초만 무성하게 자랍니다. 아무것도 거둘 게 없어요. 반대로 날마다 잡초를 뽑아주고 가꿔주면 곡식이 잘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렇게 밭은 날마다 가꿔줘야 됩니다. 우리 마음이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도 그냥 내버려 두면 그 마음이 절대로 선한 길로 가질 않아요. 우리 마음을 그대로 둔다고 해서 우리가 선한 길로 갑니까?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매일 밭을 가꾸듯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내 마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마음 밭을 가꾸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 여러분, 무엇으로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으로 가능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가 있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죠. 근데 그걸 바꿔 말하면, 바꿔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음을 지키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세상적인 것을 가지고, 세상적인 것을 미끼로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내가 이것을 주겠다. 내 세상 영광을 주겠다. 이러면서 마귀는 세상적인 것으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마음을 지키셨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그 순간 마음을 지키지 않았다면 세상적인 것에 마음이 가겠죠. 세상적인 것에 마음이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말씀으로 마음을 지켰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19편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가 범죄하지 않으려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 이 얘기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둘 때 우리 마음이 죄로 향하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죄악된 마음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 마음을 온전하게 지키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 우리 안에는 항상 두 마음이 싸우기 때문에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한 인디언 추장이 자기 손자에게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 늑대가 살고 있단다. 그런데 이 두 마리 늑대는 항상 그 안에서 싸우고 있단다. 한 마리는 나쁜 늑대인데 그 나쁜 늑대는 분노, 시기, 질투, 미움, 욕심, 오만함, 거짓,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늑대란다. 또 한 마리 늑대는 착한 늑대인데 그 늑대는 기쁨, 평화, 사랑, 희망, 친절, 겸손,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늑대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손자가 물어봅니다. 할아버지, 그러면 어느 늑대가 이겼어요? 여러분, 어떤 늑대가 이겼을까요? 그 나쁜 늑대와 좋은 늑대가 서로 싸웠을 때 어떤 늑대가 이겼을까요? 여러분 안에 있는 늑대는 지금 어떤 늑대가 이기고 있습니까? 이 할아버지 추장은 아주 지혜롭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먹이를 더 주는 늑대가 이긴단다. 내가 먹이를 더 주는 늑대가 이긴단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누구나 우리 마음속에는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선과 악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둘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 여하에 따라서 좋은 늑대를 선택할 수 있고 나쁜 늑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늑대에게 더 먹이를 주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면 바울 사도도 자기 안에서 두 마음이 싸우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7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마음을 잘 드러내질 않아요. 왜요? 자기의 수치스러운 부분이나 약한 부분을 감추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자기의 속마음을 그대로 드러냈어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자기 지금 속마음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당시 사람들이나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우리는 바울 사도에 대해서 바울 사도 정도라면 정말 거룩하고 성결한 사람일 거야 라고 생각할 겁니다. 바울 사도라면 정말 거룩하고 성결한 사람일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자기 안에서 두 법이, 두 마음이 싸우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따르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하나는 죄로 향하려는 마음이 있는데 이 두 마음이 내 안에서 계속 싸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게 어쩌다 한번 그랬을까요? 바울 사도가 어쩌다 한번 그 두 법이 그 안에 싸우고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날마다 그 안에서 두 법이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늘 바울 사도를 괴롭혔습니다. 늘 괴롭혔어요. 오죽했으면 여러분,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왜 그랬겠어요? 날마다 그 안에서 이 두 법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향해서 곤고한 사람이라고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울 사도만의 문제겠습니까? 이건 누구나 겪고 있는 문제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린 누구나 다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크고 작은 문제로 인해서 항상 우리 안에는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싸움에서 누가 이기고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어떤 늑대에게 더 먹이를 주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싸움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을 지키시길 바래요. 여러분, 이렇게 두 법이 싸울 때 여기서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이 두 법의 싸움 속에서 우리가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바울 사도의 해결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어떤 성경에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자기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다 얘기. 이게 뭡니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겼다 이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법, 성령님을 통해서 그 마음을 지켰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싸우고 있는 이 두 법은요, 내가 이길 수 없어요. 내가 지킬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성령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실 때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 그때 내 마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과학자들은요, 이 물이 생명의 근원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70%가 물로 되어 있대요. 70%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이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은 피가 곧 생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피가 생명의 근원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기 17장 14절 말씀 보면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피가 생명이란 얘기. 신명기 12장 23절 말씀 보면 피는 그 생명인즉, 피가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피는 생명과 일체고 피는 그 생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과학자들은 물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고, 성경의 율법에는 피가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고, 오늘 잠언서에서 솔로몬 왕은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차이가 있을까? 여러분, 앞에서 말한 물과 피는요, 이 육체의 생명을 말합니다. 물과 피는 우리 육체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는 물이나 성경이 말하는 피가 없으면 우리 생명이 위협을 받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물을 잘 마시지 않고 물을 먹지 못하면 탈수 증상이 생겨서 죽어요. 우리가 피를 많이 흘려도 생명의 위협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과 피가 생명의 근원이죠. 이건 우리 육신, 이 몸을 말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는 것은 영적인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뭐 달라진다고 해서 우리 몸이 죽는 거 아니잖아요. 마음이 바뀌고 변한다고 해서 우리 몸이 죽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영적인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마음이 영적인 생명의 근원이 될까? 예수님께 제자들을 가르치신 사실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 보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더러운 것이란 얘기입니다. 죄된 것이란 얘기예요. 그러므로 이러한 죄는 우리에게 영적인 사망을 가져다 줍니다. 이러한 죄는 우리에게 사망을 가져다 줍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이 곧 영적인 생명을 좌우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 마음에 따라서 영적인 사망을 가져오느냐, 영적인 생명을 가져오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지만, 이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생명을 잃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곧 생명의 근원이 된다라고 이 솔로몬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 마음을 지키서 생명을 잃는 여러분이 아니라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누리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마음을 지키는 것은 정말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해요. 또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은 우리 마음이 원래 본래 죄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이 마음을 그냥 두면 우리 죄로 향할 수밖에 없어요. 죄로 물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돼요. 그런가 하면 우리 마음은 항상 내 안에 두 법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마음을 지켜야 돼요. 더 나아가서 생명의 근원이 이 마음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항상 여러분 마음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이렇게 거룩한 주일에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나아가는 삶 동안 우리의 마음을 지키길 원합니다. 악한 마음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늘 두 법이 싸우는 가운데서 우리 마음을 지키게 하셔서 생명의 근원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지킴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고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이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